예, 오늘은 박경호 박성의 New 요한복음 4절입니다. 그분 안에, 그분은 이제 예수님이고 예수님 안에 하나님은 어떤 그 영역이 있는 게 아니죠. 하나님은 그 영역이 무슨 뭐 어디 뭐 따로 이렇게 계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 우리가 이제 자연계에서는 이제 우주라고 되어 있는데 공간 개념인데, 뭐 영계라는 게 이게 그 하나님의 그 사이즈, 하나님의 사이즈는 우리가 그 측량이 안 됩니다. 사이즈가. 하나님이 어디 보좌하면 거기 앉아 계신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의 그 형이상적으로, 형이하학적으로 이렇게 보좌를 이렇게 그린 것이지, 하나님이 뭐 성경 말씀대로 하늘보다 크시고 땅보다 크신데 솔로몬의 말대로 어디 안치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존재를. 그러니까 그거는 하나님에 대한, 우리는 하나님을 이렇게 형상화할 수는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이렇게 형상화하는 내 본질을 만들 수 없는 겁니다. 하나님 너무 크시기 때문에. 그래서 그분 아니라는 것은 뭐 예수님이 뭐 계신데 그 안에가 아니라 그분이 이제 자신의 그 뜻 안에, 자신의 어떤 그런 바운더리 안에를 말, 바운더리 안에, 그분 안에. 그러니까 이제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그 바운더리가 있는데 그 바운더리 안에를 의미한 것이지, 그분이 무슨 뭐 어떤 그분의 뭐 마음 안에가 아니라 그분의 바운더리 아닙니다. 안에 생명이 있었고, 생명. 우린 다 생명이 있는데, 원어적으로 생명이라는 단어는 사실은 히브리어에서 단수는 육신의 생명입니다. 근데 히브리어에서 복수는 영의 생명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 생명이라는 단어를 이해할 때 생명은 육신의 목숨이 아니에요. 아니고 영적인 생명, 그리고 그 생명들의 나무입니다. 이제 우리 에덴 동산에 있는 나무가 생명의 나무가 아니에요. 원어가 생명들의 나무. 그러니까 그 나무는 이 영적인 생명이에요. 영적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 생명은 육의 생명이 아니에요. 영의 생명. 영의 생명이고 영의 생명들이 있는 거예요. 생명, 영적인 생명. 그래서 이제 너는 죽고 죽으리라. 뭡니까? 육의 생명이 아니에요. 영의 생명이 죽는, 영의 생명이 죽는다. 그러니까 이제 영의 생명이 죽는 거를 육의 생명 생각하니까 왜 과일 먹었는데 안 죽었네 그거예요.
그건 오해예요. 우리는 자연계도 있지만 영계가 있고요. 이 자연계와 영계가 동반되는 거예요. 사람은 육신이면서 우리 안에 영이 있어요. 영은 영계 소속이고요. 육은 자연계 소속이에요. 그래서 사람은요, 자연계와 영계가 같이 맞물린 존재예요. 동물은요, 자연계예요. 영이 없으니까. 사람은 영계가 있어요. 그러면 뭐예요? 내 영적인 생명이 어디 안에 있냐요? 그것은 이제 예수님 안에 있을 때만 내 영적인 생명이 있는 거예요. 벗어나면 죽음이에요. 죽은 거예요. 그러니까 육신 생명 관계없는 거예요. 이건요. 영의 생명이에요. 내 영의 생명이 예수님 안에 있을 때는 내가 생명이 있는 거예요. 나오면 생명이 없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자연계를 해서 어떻습니까? 딱 어떻습니까? 영이 빠져나가죠. 그죠? 어떻습니까? 우리가 영이 성취가 가는데 뭐예요? 우리가 죽었다 그러잖아요. 영의 분리, 예수님 안에 있다가 드디어 나오면 죽은 거예요. 왜? 예수님 안은 뭐예요? 바로 이제 그것은 이제 천국, 낙원, 하나님의 세계에 내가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뭐예요? 생명이 거기만 있는 거예요. 나머지는 죽음이에요. 죽음. 죽으면 누가 있나요? 거기 마귀가 있고요. 또 생명 없는 자리, 그래서 죽은 자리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분에게만 생명이 있고, 생명은 사람들 빛이었습니까? 거기 뭐가 예수님 빛이에요. 뭐예요? 빛이 어떤 빛일까요? 이 빛은요, 예수님 스스로 자기가 나는 빛이라고 말씀했죠. 빛이라고 말씀하셨고, 너는 새 빛이 말했죠. 빛은 쉽게 말하면 내가 예수님 안에 있을 때는 뭐예요? 그때 내가 빛인 거예요. 내가 구원했으면 내가 빛이 되는 거예요. 밖에서는 빛이 아니에요. 빛이라는 것은 내가 뭐 안에 있는 게 아니라 내가 생명 안에 있으면 You are the light. 너는 빛이다. 어디요? 세상의 빛이다. 뭐예요? 구원 안에 있을 때만 우리는 빛이 되는 것이고, 나오면 뭐예요? 우리는 또 어둠 되는 거예요. 어둠이. 우리가 지구는 광명이었죠. 그리고 나머지는 뭐예요? 다 우주는 어둠이었죠. 어둠. 지구만 광명이에요. 지구만. 나머지 어둠이에요. 어디 있으면 예수님 안에는 뭐예요? 그 아니면 광명이고 빛이에요. 그래서 빛과 생명 관점은요, 우리에게 있는 게 아니고요. 내가 예수님 안에 있느냐 없느냐밖에 없는 거예요. 아무 적이 없어요. 예수님 안에 있으면 내가 생명, 영적 생명이 있는 거예요. 벗어나면 죽은 거예요. 예수님 안에 있으면 내가 빛인 거예요. 벗어나면 어둠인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안에 게 이게 구원이에요. 예수님 안에 구원이고 밖은 뭐예요? 바로 이제 구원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예수님 안에 있는 구원, 생명, 빛이 특성인데, 그게 빛이라는 거예요. 빛. 빛이 있으면 어둠에 다니질 않죠. 죄가 없는 거예요.
죄가 없는 거예요. 거기서는요. 어두운 생활이 없습니다. 흑암이 없어요. 암흑이 없어요. 세상에는 뭐예요? 세상에는요. 세상은 암흑, 세상, 암흑, 세상은요. 세상에는요. 뭐예요? 죄가 있고 고통이 있고 근심이 있고 막 보통이 있어요. 예수님은 그게 없어요. 안식이 있어요. 평안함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물론 영적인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빛으로서 뭐예요? 빛을 타는데 그 빛을 타면서 뭐 남들에게 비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우리가 구원 안에 있을 때만 남에게 빛 되는 거예요. 빛을 비출 수가 없어요. 우리 힘으로는. 우리가 그래서 우리가 빛 돼가지고 비치는 거고 하나님도 빛으로 인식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늘의 별이 되는 거예요. 구원했어요. 그래서 이제 빛이 이제 비춰집니다. 남들에게도요. 그래서 빛이었습니다. 빛이 어둠에 나타내지만 빛은 물론 뭐 예수님이죠. 빛이 이제 세상은 어둠이에요. 예수님 밖은 어둠이에요. 뭐예요? 당연히 빛이 이 세상에 드디어 나타내죠. 또 우리도 동시에 또 예수 말씀은 빛이죠. 그래서 예수님도 우리도 나타내지만 어둠이 그것을 잡아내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둠이 그것을 잘 못 깨달아요. 잡아내다, 캐치하다예요. 캐치하다, 캐쳐, 뭐 이렇게 잡아내는 건데 못 잡아내는 거. 뭘 못 잡아내냐? 자기가 어둠인 것과 이제 빛인 것을 잘 못 잡아내요. 자기가 생명이 없는 것과 생명을 못 잡아내요. 왜일까요? 왜 그 못 잡아낼까요? 왜 힘들까요? 그것은 아담이 타락한 이후로 인간에게 심각한 죄성과 무지와 어리석음이 왔기 때문입니다. 미련하다 하죠. 그게 우리에게 우리를 지배하는 거예요. 참 인간 어리석어요. 진짜 인간 어리석습니다. 그 하나님의 빛이 아니면 우리는 뭐예요? 우리 모든 판단과 기준은 다 가짜가 되는 거예요. 왜? 인간의 육신이 눈이 어둡거든요. 육신은 육신이에요. 그래서 육신 눈은 이게 정확히 안 돼요. 그러니까 이제 그 아무리 많이 배우고 경험 많다 할지라도 이게 소용없어요. 왜? 빛이 비치면 많은데 아무 비치면 꺾으면 아무도 모르잖아요. 전혀 모르는 게 그래서 영계는 어려운 거예요. 전혀 몰라요. 그냥. 전혀. 저는 이제 은사를 원래 중시 안 여깁니다. 저는 이제 말씀을 연구한 사람이기 때문에 이 은사를 중시 안 여기죠. 첫 번째 같아요. 김경수가. 내가 이제 마태복음 할 때, 예, 김경수를 물어보면, 아니, 김경수를 물어보면 하나님께서 그럼 지금 지옥에 있다 말씀해서 그때 깜짝 놀랐어요, 사실은요.
너무 놀라요. 왜 이제 후배거든요. 그렇게 목회할 줄 생각도 못했고요. 알고 보니까 목회했었고 또 아직 자살했다는 뭐 루머도 있고 걔가 죽을 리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너무 놀라가지고 나중에 확인됐고요. 은사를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은사는요, 이게 증명돼야 돼요. 은사가. 그러니까 은사가 증명이 되자면 이건 안 믿는 거예요. 그다음에 제가 이제 그거를 본격적으로 쓰기 시작하면서 이제 우리가 이제 개척해가지고 블로그에 올릴 때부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목사님들 딱 보면 이제 보면 하나님께서 이제 컴퓨터 지금 바로 쓰는 거예요. 컴퓨터 쓰는 게 딱 한 게 아니고 이제 하나님 보면 하나님께서 가르쳐서 직접 쓰는 거예요. 이렇게. 그 이제 어떤 내용들이에요. 이제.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진짜 가짜냐? 물론 진짜 판단 안 됐죠. 판단은 이제 원래 오래 걸립니다. 오래 걸리는데 나중에 시간 지나서 이제 판단하면 맞는 거예요. 그게. 그러니까 뭐냐면요, 하나님의 세계에 있는 내용들을 우리 육신으로는 보이질 않아요. 그게 맞는 거예요. 어떻게 증명할 수 있느냐? 그거 증명할 수 있느냐? 딴 게 아니라 그분들이 그렇게 진단받은 분들이 결국은요, 나중에 이제 이렇게 다 이제 그러지 않는 게 그 증명이에요, 그게. 이런 거예요. 너 지옥 간다 할 때 회개하면 그건 이제 내가 틀릴 수가, 영별이 틀릴 수 있어요. 영별은요, 쉽게 말하면 거의 이제 확정이에요. 영별이 확정적인 거예요. 회개하니까 뭐예요? 아니, 지옥 가는 당연히 지옥 가는 거예요. 그게 확정이 되는 거예요. 영별은요, 통별의 예후가 달라요. 영별은 거의 확정적인 의미가 다 영별이라는 것은 세계는요. 영별은 이제 천국 지역에 대한 그 가짜 진짜에 대한 그냥 확정적인 내용들이지, 예. 그래서 안 변해요. 그게 확정이, 그게 증명이, 그게. 변하면 그게 가짜죠. 내가 얘기했는데 변해가지고 좋은 사람 됐어. 그건 이제 가짜인데 아닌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게 나중에 아, 맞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물론 이제 과정 가운데 진위 여부가 판단 어렵지만 저는 이거를 진위 판단하는 거예요. 아, 진짜구나. 영별은. 왜? 아무도 회개 안 하니까. 그렇잖아요. 하나님 말씀이 나갔으면 죄를 시작하는데 회개해야지 당연하지 않습니까? 근데 회개를 왜 못하느냐? 이미 하나님께서 확정한 거예요. 아, 영적인 세계는 우리 눈과 다릅니다. 그래서 많은 대형교 목사님들이 지금 거꾸로 이제 작은 분들이 천국을 하는 거예요. 작은 분들이. 이 땅에서 고생한 분들. 그래서 제가 그래서 위대하거나 훌륭한 것을 안 좋아합니다. 왜냐면 대부분 천국 간 사람들은 대부분 남들이 인정받지 못하고 작고 구박받고 핍박받고 이런 분들이 천국 가는 거예요. 의외로 거꾸로. 사람들은 육의 눈으로 보기 때문에.
육의 눈으로. 그러니까 이제 영의 눈으로 보지 못해요. 왜? 영이 죽었기 때문에 못 봐요. 그러니까 영의 눈으로 보지 못한데 빛도 없고 또 이제 생명이 없으니까 토전되는데 문제는요, 잡아내지 못하는 거예요. 잡아내지를, 어둠이 영적 세계를. 왜? 너무 차이가 나거든요. 빛과 어둠이. 이게 좀 비슷하면 했는데 전혀 반대예요. 전혀 반대. 천국 간다고 하면 대부분 지옥 가고요. 대부분 지옥 가요. 그리고 이제 어떻게 좀 아주 고생 많이 하고 힘든 분들이 천국 가고 거꾸로 또 이제 일 못하는 사람들이. 그래서 이 하나님의 세계는 우리가 세계가 이 발견이 어려운 겁니다. 찾기가 어렵고요. 그래서 어두움 불신자들, 또 구원받기 전에 사람들, 또 그 거듭나기 전에 사람들이 이 구원이라는 빛된 세계를 우리가 깨닫는 것은 정말 이것은 보통 어려운 게 아닌 것은 확실합니다. 저 자신도 제가 영별의 은사를 받기 전에는 이게 뭐 전혀 반대였거든요. 저도 과거에 임 목사님이 이렇게 저를 이제 이렇게 영별을 하는 사실은 제가 큰 모습을 제가 사모했었습니다. 제가요. 큰 모습을 제가 유되게 봤어요. 제가요. 그러니까 제가 어두웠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제 통변이 받으면서 제가 이제 좀 달라게 시작해요. 사실은 좀. 왜 통변하면 이게 다 아니니까 이게. 그래갖고 영별을 통해서 확증된 거예요. 그래서 이 통변과 영별이 저한테는 뭐예요? 이 사람을 정확히 인식하는데 큰 수단이 되었고, 물론 그때도 제가 구원받은 건 아니었어요. 구원은 제가 이제 그 다음 받게 됩니다. 구원을. 그러니까 이제 이런 은사가 물론 구원은 아니죠. 이제 구원을 하는데, 발람도 지옥 갔잖아요. 뭐 정확히 예언할지라도. 그러니까 이제 구원이라는 것은 은사의 세계가 아니에요. 저는 이제 영별과 통별 받아가지고 오늘 제가 구원을 좀 확신했었거든요. 이 정도 했는데, 구원받은 다음에, 야, 은사랑 관계없구나, 구원하고 알게 됩니다. 은사하고는. 어떤 받았지 할지라도. 그래서 그 통변과 영별을 통해서 많이 제가 이제 깨닫게 되고요. 물론 이제 성경에도 그런 얘기 많이 나와 있죠. 하지만 이제 그것이 실제로 인식되는 거는, 은사를 통해서 있고요. 또 제가 구원받은 다음에 제가 이제 또, 더 그래서 증명이 됐어요. 영별은 사실은 구원 이후에 제가 네 입으로 제가 증명한 거예요. 이게 진위 여부를. 자, 우리가 통변은 증명할 수가 있는데, 영별은 증명, 영별은 이거고, 영별은 지키면 천국지옥이에요. 영별은요. 천국지옥. 그러니까 지옥 형벌자예요. 이게 영별이에요. 근데 놀랍게도 한 100명을 진단했는데 다 안 변했어요. 맞는 거예요. 100% 지옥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판단이 됐고, 그래서 영별은 뭐 지금 제가 뭐 잘 안 하죠. 왜 안 하냐면 이게 공용 무게 되니까. 그래서 영별은 이제 시공을 초월해, 시공을요. 그 시공 영의 세계라는 것은요, 영의 세계는 시간 공간 개념이 없어요. 그래서 통변과 달라요. 통변은 그냥 현재 상태에서 진단이 나가요. 통변은. 근데 영별은 그게 아니라 그냥 통째로 진단 나가는 거예요. 통째로. 전체가 그냥. 그래서 영별을 저도 이제 잘 안 믿었었어요.
이제 제가 그렇게 되는데 그들은 어렵다는 거예요. 영계라는 게. 그래서 얼마나 진리를 깨닫기가 어렵고 찾기가 어려운가를 그것은 이게 성경 있는 내용이고, 그래서 이것을 잡아내야 되는데 못 잡는데 그런 거에 이제 드디어 요한이 등장해야 되는데 요한이 하면 사람이에요. 근데 요한이 하면 사람을 안 봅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안 봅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제 못 잡아내는 거예요. 요한이 하나님의 사람인 것을. 우리가 예수님이 어떻다는 것도 우리가 말할 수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요, 예수님 자신을 논하지 않아요. 예수님은 그래? 너 내가 보낸 사람을 분별해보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의 종교지도자들이 이걸 배척하죠. 왜요? 어둡기 때문에 못 잡아내는 거예요. 바로 그거예요. 오늘 우리는 하나님 믿는다고 하는데 뭐예요? 하나님 믿는다는 하나님께서 보낸 사람 보면요, 우습게 보고요, 깔보고, 거꾸로 뭐예요? 무시한대요. 이 목사님처럼. 얼마나 목사님 구습박다는 걸로 사람들한테요. 교육이 안 되니까. 가까운 분도요, 옛날에 이 목사님이가 이 목사님, 이 목사 그 새끼. 아주 깔봅니다. 이해가 안 돼요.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큰 분들이요, 대부분 사람들은 아주 우습게 봐요. 그래서 그런 교회 왜 가? 뭐, 심지어 저한테. 이 목사, 그런 게 왜 가냐, 너. 많이 그래서 저한테요. 웃기죠, 이게. 그러니까, 하나님 보낸 사람 보면 사람들은 다 무시하는 거예요. 요한도 마찬가지예요. 요한도 보냈는데 사람들이 무시합니다. 안 받아들여요. 보십시오. 종교 지도자들에 반대하는 사람을 일부 죄인들이 가가지고 은혜 받은 것 뿐이었지. 세례 요한도 당시 사두개인, 바리새인 다 거부했잖아요. 다 거부했어요. 뭐 자기가 있었던 에세파에서 올 수 있었을까? 그러니까 이 영계는 이균들은 판단이 전혀 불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잡을 수 없는 것입니다. 마치겠습니다.